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모하비 전초기지에서 엔씨알과의 전투를 마무리한 다음에 수도 황무지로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이동하자마자 적들, 여기 지붕의 레인저, 프레이티스, 레인저 유령! 명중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한타짜리 다 쓰고 있는데 다 빗나가고 있습니다. 엔씨알에게 악명을 얻었습니다. 아니 뭐 누구 잡지도 못했지만 뭐 왜, 왜 나와. 메타임 쓰고 레인저 유령! 어, 한 대 맞췄습니다. 브이티스는 한 대도 못 맞췄지만 저는 한 대 맞췄어요. 어, 체력, 체력, 체력. 스펙 먹고 다시 죽기 전에! 아, 잡았습니다. 경험치 십구. 여기에 행성인들이 좀 있네요. 여기에 상인이 있고 아이템 수리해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은 어, 굳이 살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한데 나중에 살려두면 아이템 수리할 때 써먹을 수 있을 테니까 일단 살려두도록 할게요. 뭐 싱크 집사도 아이템 수리해주긴 하는데 나와서 그렇게 좋은 아이템 나오는 사람이 아니니까 굳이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공유들이 싸운 사람은 누구야? 유령 말고 다른 사람이 있을 텐데? 없나? 없네요? 음. 그러면 루, 유령만 루팅하고 조금 신경 써서 루팅해야 되는 곳 먼저 가도록 할게요. 유령은 삼백오십칠 매그넘탄 이십사 발, 카우보이 리피터, 비싼 선글라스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저기 수리공이 있는 곳 들어가기 전에 변장, 변장해야 돼. 유령 옷 좀 줘봐. 레인저 방탄복. 어? 이건 입어도 에이씨알로 변장했다는 메시지가 안 뜨네요? 아, 그러면 지금 다른 병사들 있는 곳 먼저 가가지고 거기서 병사들 옷 입고 그 다음에 수리공 있는 곳을 갈게요. 들어서자 브이티스 레이시 팔십구 퍼센트, 그 옆에 엔씨알 보병 팔십오 퍼센트. 어, 브이티스로 머리를 맞아도 레이시가 안 죽습니다. 어, 엔씨알 보병은 죽었네요. 뭐지? 모르겠네요. 일단 레이시를 마저 잡도록 할게요. 아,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내가 너 돈 다 털어가지고 이제 뭐 팔 것도 없잖아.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어이구, 어이구. 어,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어, 마고 난사, 난사, 난사. 어, 어. 스펙 먹고. 오! 제 동료가 화염방사기로 저기 있는 사람들 다 굽고 있어요?
엔씨알 보병 생존하고 뒤로 빠지고 다시 총총총총. 어, 어, 총실 너무 아프다. 쇠 먹고 총실 다시. 어, 오른쪽에 누가 도망간다. 행상인! 못 도망가, 못 도망가. 아, 밖에 있는 행상인도 안 잡았는데 굳이 여기 있는 사람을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래도 얼떨결에 잡아버렸으니까 루팅 할게요. 행상인, 붉은 선지, 와인, 손가락, 그리고 엔씨알 보병들, 군번줄, 오 점 오 리탄, 손가락, 식칼, 제기소총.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죠? 군번줄, 식칼, 제기소총. 어, 뭐야, 갖고 있는 아이템들 왜 다 똑같아? 군번줄, 식칼, 제기소총. 레이시, 레이시, 넌 뭐 다르지? 아, 구미리 권총, 용병 타운가 복장, 방랑상인의 모자. 엔씨알 보병들 굳이 일일이 유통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다 가지게 할게요. 너무 무겁다 싶으면 나중에 버리면 될 겁니다. 아, 그 이외에는 침대들, 개인 보관함들, 비어있음, 공구 보관함들 굳이 루팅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이제 유니크 군번줄 주먹인 낙오자의 배상을 들고 엔씨알 옷을 입고 수리공이 있는 곳에 가도록 할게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몰래 잡아서 루팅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군번줄을, 낙오자의 배상을 아직 한 번도 안 썼으니까 이 사람들 잡으면서 쓰면 돼요. 들어가자마자 수리공.
Chief Hanlon's watching over us now.
어, 그리고 망가진 책들.
He won't let us lose.
루팅할 수 있나? 아, 루팅할 수 있습니다. 은신하고 루팅할 수 있어요. 아, 어, 수리공 옆에 임금 차트들. 이건 무시를 할게요. 하고 다른 장소. 음, 루팅할 건 딱히 없다. 여기에 네임드 레인저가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네요. 오! 오! 들켰다, 들켰다! 레인저 잭슨! 제가 변장하고 있다는 거 들켰습니다. 빠르게 잡아야 돼요. 다른 사람들한테 들켰나? 은신! 아, 괜찮습니다. 안 들켰어요. 이 사람은 삼백오십칠 매그넘탄, 비싼 선글라스, 카우보이 리피터 등을 갖고 있네요. 세이브하고 다른 사람들 잡도록 할게요. 혹시 또 들킬 수도 있으니까요. 왼쪽에 두 명. 발각, 은신, 발각, 은신. 발각, 은신. 은신 보병! 은신 치명타! 경치 팔. 군번줄이랑 이십 엔씨알 달러, 손가락 식칼 등을 갖고 있네요. 서류 보관함. 어, 담배 한 보루. 어, 또 훔친다. 어, 엔씨알. 들켰나? 안 들켰나? 어, 어쨌든 간에 잡으면 됩니다. 어, 뭐야, 두 명, 두 명, 두 명.
어, 왜 이렇게 많아? 들켰나? 훔친 거? 발각. 발각. 은신. 발각. 은신. 은신 어퍼컷! 오른쪽에도 한 명. 저 사람 빠르게 잡고 한 번에 루팅을 할게요. 어, 나, 나 보지마. 어퍼컷! 은신 치명타! 이 사람은 묽은 선지, 주간 세일즈맨 잡지, 오 엔씨알 달러, 그리고 제식소총을 갖고 있네요. 아까 전에 잡은 사람. 붉은 선지, 엔씨알 달러, 손가락 식칼, 제식소총. 어, 보관함, 보관함, 보관함. 뭐, 뭐가 들어있어? 와인. 와인 하나 들어있는 게 전부였네요. 음, 어쨌든 이렇게 모하비 전초기지도 루팅을 다 한 것 같습니다. 잘 있어! 이제 템들 정리하고 수도 황무지로 가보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 스트립 북문! 자, 이제 여태까지 모은 템들로 잡지랑 시에라 마드레 칩을 만들고 수도 황무지로 가도록 할게요.
You like what you see? Talk to Mister Eulogy.
여태까지 핵분열 건전지는 열여덟 개를 모았네요. 금속 부품 삼십육 개를 챙겨서 시에라 마드레 칩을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빈 잡지책들, 오, 팔십 개. 그러면 접착제는 사십 개. 이걸로 잡지를 만들면 잡지도 사십 개가 만들어질 겁니다. 어, 그러면 오백 개 채우나요? 음, 잠깐 만들고 확인해 볼게요. 진정한 경찰 이야기 사십 개. 시에라 마드레 칩 열여덟 개. 아, 아직 오백 개는 아니네요. 싸우면서 좀 쓴 게 있어가지고 사백칠십오 개밖에 안 됐습니다. <laughs> 그래도 꽤 많죠? 거의 오백 개예요. 그리고 이제 수도 황무지에서 도전과제를 조금 할 건데, 그 도전과제 할 때 무기가 필요한 도전과제가 있어가지고 그거 관련된 것들을 챙겨서 수도 황무지로 가도록 할게요. 이익이기도 손해이기도 오 점 오육 밀리미터 권총으로 오십 마리 로봇을 잡아라. 그라인드 통제 오토엑스로 백오십 마리 적을 잡아라. 음, 여러가지 도전과제가 있습니다. 저 관련된 템들을 다 챙기도록 할게요. 최면총이랑 그리고 다트건이나 락인 런처 관련 도전과제도 있으니까 그것들도 다 챙겨야 됩니다.
자, 수도 황무지에 갖고 갈 아이템들을 다 챙겼어요. 그리고 아이템들 챙기면서 도전과제 조금 살펴보다 보니까 특이한 도전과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실 물은 한 방울도 없군. 물 관련 아이템을 백 개 마시기. 제가 여태까지 물 관련 아이템을 많이 마셨는데도 아직 달성이 안 됐습니다. 물 관련 아이템을 삼십이 개밖에 안 마셨다네요. 그래서 저 무기 보관함에서 물을 좀 꺼내왔어요. 삼십이 개 마셨으니까 앞으로 백 개 채우기 위해서는 육십팔 개만 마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십팔 개를 지금 다 마시도록 할게요. 깨끗한 물 육십팔 병! 그리고 마실 물을 한 방울도 없군. 뭐야? 왜 카운트가 안 올라가? 뭘 마셔야 올라가는 거지? 신속의 물? 일단 삼십 개. 더러운 물. 이것도 적당히 챙기고. 더러운 물 열 개. 마실 물을 한 방울도 없군. 삼십이. 그대로입니다. 신속의 물. 이것도 열 개. 마실 물을 한 방울도 없군. 삼십이 그대로. 뭐야? 이상한 도전과제네요. 어쨌든 지금은 전혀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면 무시를 하고 그냥 수도 황무지로 가도록 할게요. 동료들한테 아이템 들으라고 하고요.
Fine by me.
음, 동료들만으로 들지 못하는 템들은 포기를 하고 여기다 놔뒀습니다. 이제 모하비 황무지로 빠른 이동을 해서 거기에서 디엘씨를 하거나 못간 지역들을 둘러보거나 수도 황무지에서만 할 수 있는 도전과제를 하거나 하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 유니온 역! 전에 유니온 역 통해가지고 여기에 올 때는 다시는 수도 황무지 안 갈 것처럼 얘기를 했었는데 의외로 빨리 가게 된 것 같네요. 아닌가요? 몇백 화 지났죠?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 빨리는 아니네요. 어쨌든 이렇게 다시 오게 됐네요. 이제 저기에서 표 뽑아가지고 수도 황무지에 가도록 할게요. 티켓 구매 오백 개! 지하에 전철 어. 열기 수도 황무지행 기차! 여기에서 운행기 세이브하고 작동! 워싱턴 디씨로 떠난다!
이 주 후. 지하철 운행 간격이 되게 길죠? 이 주 동안이나 걸립니다. 이제 이 지하철역 밖으로 나가서 메가톤에 가도록 할게요. 아, 근데 메가톤으로 갈 때 이 지하철역 바깥쪽에 뮤턴트들이 리필 됐을까요? 지금 갖고 있는 무기가 수류탄밖에 없는데. 음... 동료들이 잡을 겁니다. 괜찮아요. 동료들이 잡아줄 겁니다. 제가 아까 말을 안 했었는데 부운이랑 렉스를 바, 렉스로 동료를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렉스는 근접전을 되게 잘할 거고 부운은 원거리에 있는 적을 되게 잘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수류탄만 있어도 별로 크게 문제는 안 될 거예요. 오, 뮤턴트 마스터 브이티스 명중률 육십칠 퍼센트. 뭐야, 왜 하나밖에 못 던져? 어, 테타로스 왼발 손상. 어, 저 녀석도 뭐 던지죠? 아, 잠깐, 왜 주먹질해, 주먹질해. 플라즈마 수류탄 어쨌든 장착이 해지됐네요. 다시 장착하고, 지금 상황이 좀 위험하니까 도핑을 하고 저 녀석들을 수류탄으로 잡도록 할게요. 애국자의 안내서 세이브하고, 뮤턴트 마스터 브이에이티에스. 아, 구십오 퍼센트야? 아, 그럼 그냥 던져. 아, 그냥 던지니까 안 죽었죠? 아니, 죽었나? 뭐야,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어, 죽었네요? 아, 잠깐, 부은 방금 못 쓴 거야? 에일리언 블래스터야 그거? 아니, 그 타란도 가뜩이나 없고 희귀한 무기를 루기를, 아, 뮤턴트 오버로드 저 녀석 진짜 올 때마다 저 녀석은 미사일 런처를 던지고 있죠? 수류탄. 오버로드 오른발 손상. 아, 오버로드 왼발 손상. 다리가 다 부러졌죠? 렉스기 치명타 공격. 아니, 그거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렉스 말고 렉스 피해 피해. 아, 몰라. 알아서 알아서 살겠죠. 뭐 알아서 살 겁니다. 어, 수류탄이 왜 제 쪽으로 날라오죠? 모르겠네요. 렉스가 물어서 저한테 던질 걸까요? 음, 어, 뭐야, 킬 모션? 맞나요? 어쨌든 제 동료가 저 오버로드를 잡은 것 같네요. 히드라 먹고 루팅하러 갈게요. 아, 근데 지금 아이템 칸 꽉꽉 채워가지고 와가지고 루팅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버로드, 스팀팩, 오, 사백칠십육, 미사일 한 발. 미사일 발사기는 루팅 못한다. 이 녀석들한테 수류탄 마구 쏴가지고 아이템 칸에 약간 여유가 났죠? 잿더미가 된 뮤턴트 마스터. 방사능 바퀴오기, 세열 수류탄, 소방도끼는 무겁다. 그리고 여기 밖에도 뮤턴트들이 있을 거니까 그 녀석들도 마저 잡고 메가톤에 가도록 할게요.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센타우루스랑 mutant들 두 마리 있습니다. Mutant Overlord에게 치명타. 아, 이번엔 렉스가 아니죠? 아, 렉스한테 치명타. 뭐야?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알아서 피할 겁니다. 아까 전에도 알아서 피해가지고 알아서 Mutant Overlord 잡았죠? 어, 계속 던져, 계속 던져. Mutant가 죽던 렉스가 죽던 계속 던질 겁니다. 아니, 너 그거 쓰지 마! 제가 Alien Blast 쓰지 말라고 보니까 그제서야 다른 무기로 바꾸고 있죠? 아, Mutant Overlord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저기서 뮤-, 플라즈마 수류탄 맞아가지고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오지 말라니까? 그렇지. 어, 뭐야. 던지마, 던지마! 아니, 잡았잖아! <laughs> 어, 괜찮습니다. 조사기, 스팀팩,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경기관총 있지만 무겁다. 무시하고 메가톤으로 가서 짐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 메가톤! 자, 모하비 황무지에서 가져온 아이템을 다 정리하고 폴아웃 쓰리에서 납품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좀 챙겼어요. 근데 납품하기 전에 폴아웃 쓰리에서 물을 좀 모아보도록 할게요. 모하비 황무지에서는 물을 마셔도 물은 한 방울도 없네 도전과제가 달성이 안 됐었는데 이 수도 황무지에서는 어쩌면 모으면 진행될 수도 있겠죠?
Good morning, sir. What can I...
백분의 삼십이가 이미 진행된 상태였으니까요. 먼저 제 메가톤 집에 있는 워즈워스라는 집사한테서 물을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Certainly, sir. Here you are.
아이 뭐야, 아이 물, 물 달라고, 물. 어, 물 줘, 물 줘.
I'm sorry, sir. My condensation collectors need time to fully recharge before I...
죄송합니다 주인님. 더 많은 음료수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수증기 응결 수집기를 완전히 재충전해야 합니다. 라니요. 안녕. 지금 몇 개 받았죠? 많이 줬으면 좋겠는데 다섯 개밖에 안 줬네요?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다 마시고 그냥 도전과제가 얼마나 진행되는지 바로 볼게요. 아, 도전과제. 그리고 마실 물은 한 방울도 없군. 아직도 백분의 삼십이 뿐이네요? 저게 진행된 상태니까 어딘가에서 진행을 했었다는 건데 대체 어디에서 진행한 거죠?
Of course, of course. Don't let me keep you.
뭘 먹어서 진행한 거죠? 그냥 물 안 되고 더러운 물도 안 됐었고, 음... 일단 물 관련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 곳은 다 가볼게요. 먼저 생명의 물 프로젝트 진행했었던 제퍼슨 기념관. 저기 생명의 물이 있으니까 일단 그거라도 마셔볼게요.
어, 뭐야. 어, 총질, 총질. 적들이 있죠? <laughs> 생명의 물은 리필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수류탄! 한 발 더! 어, 뭐야. 킬모션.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죽었다네요. 카르말리였습니다. 어, 저기도 뭐가 있는데? 뭐야 저건? 누구지? 스캔! 어, 스캔하기 전에 죽어버렸죠? 어, 잠깐만, 미니베베. 앞에 뭐 있어? 다리 밑인가? 누가 숨어있죠? 일단 지금 잡은 사람들 루팅하고 남은 사람들 루팅해볼게요. 아, 그리고 그 생명의 물도 루팅하고요. 지금 잡은 사람은 페프업자라네요. 삼십이 라이플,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이십 발, 생명의 물 둘, 바이크 고글, 병뚜껑 사백칠십이, 뭐 복싱 글러브, 에너지셀, 기타 잡템들을 갖고 있습니다. 곰인형도 갖고 있네요. 이거 납품할 수 있는 템이죠? 그리고 리벳시티 경비! 여기에서 물 챙겨가려고 했는데 제 수류탄만 챙겼습니다. 리벳시티 경비 헬멧과 유니폼, 그리고 스틸 라이트. 어, 리필이 됐네요, 이 사람들은. 물도 리필이 됐겠죠? 브라민! 브라민 고기! 생명의 물 이십오 개! 여기에 생명의 물 브라민 하나 더! 죽어! 그렇지! 넘치 일. 조사기. 묽은 선지, 브라민 고기, 생명의 물 이십오! 오, 뭐야. 짐이 너무 많아 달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다네요. 아, 그러면 지금 얻은 생명의 물을 다 마셔보도록 할게요. 오십삼, 오! 그리고 마실 물은 한 방울도 없고 달성! 이거였네! 이거였네! 생명의 물 마셔야 달성되는 거였네요. 다 마시면 달성되나? 백분의 팔십! 얼마야, 얼마야? 백분의 팔십오! 이 제퍼슨 기념관에서 생명의 물을 열다섯 개만 더 발견하면 완전히 달성할 수 있어요. 오, 뭐야? <laughs> 좋은 일이죠? 엄청 좋은 일이에요? 어, 이렇게 빨리 도전과제 달성할 줄은 몰랐는데? 그냥 원래 그 뉴베가스 판에서는 그냥 물 마셔도 달성할 수 있는 거였는데 티티더블유에서는 생명의 물을 마셔야 달성할 수 있게 됐네요. 어쨌든 여기 상자에서 생명의 물을 이십오 개 발견했어요. 이제 달성된 거나 다름이 없죠? 어, 뭐야? 왜 잠긴 상자에는 하나도 없지? 그 열린 상자에는 있었으면서? 어, 어쨌든 괜찮아요? 이미 달성을 했습니다. <laughs> 열다섯 개. 황무지의 낙타폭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마실 물은 없군. 오, 달성하기 좀 귀찮은 도전과제인 만큼 퍽도 하나 줬다네요. 무슨 퍽이지? 어, 황무지의 낙타. 물을 자주 마셨기에 수분 섭취 시의 효과가 향상되었습니다. 음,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는 말을 안 해주네요. 어쨌든 그건 그거고, 다리 밑에. 다리 밑에 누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사람만 잡고 기념관 건물 내부도 살짝 둘러보도록 할게요.
음, 뭐 별거 없고. 별거 없네요? 도망갔나 봅니다. <laughs> 아, 티티더블유에서 좀 달성이 어려워진 만큼 이 황무지 낙타폭도 효과가 올라갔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그 수분 섭취할 때 갈증 없애는 효과만 조금 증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쩌면 체력 회복 효과도 강화됐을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건 그거고, 기념관 내부, 음, 잡템들, 그 외에는 죽은 서기들, 그리고 어, 망가진 책! 그리고 오, 망한 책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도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서기 됐고, 망한 책이나 이나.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다 잡지입니다. <laughs> 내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초강력 접착제 갖고 오는 거는 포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망간 책들을 빈 책으로 변환하고 그걸 모하비 황무지로 갖고 가면 돼요. 여기는 좀 많이 봤었으니까 입구 쪽만 살짝 루팅을 할게요. 음, 오, 되게 많이 있죠? 아, 상자, 상자 말고 책, 책. 어, 뭐야. 익슬리 비어있음. 내가 얘 잡았었나요? 몇 번 잡긴 했는데 그때마다 계속 불어있던 것 같은데 저 시타델 폭파시키니까 자동으로 죽어있네요? 왜 옷도 벗고 있지? 대장 차트, 망가진 책들, 어, 차트 차트. 오, 망가진 책 무더기! 여기에서도 거의 백 개 정도는 얻는 것 같네요. 아니, 아니, 근거 말고 아까 루팅, 전에 루팅 했었잖아. 아. <laughs> 백 개면 잡지 오십 개, 오십 개 곱하기 이십이면 천 캡인가요? 오. 어, 부분 좀 들어줘.
Fine by me.
음, 상관없다고 하죠. 집에서 챙겨온 잡템들은 납품해야 되니까 빈 책만 주도록 할게요. 어, 뭐야. 그래도 무겁네요? 아이템 합치면 됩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서기들. 음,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많이 둘러봤습니다, 여기는. 입구만 둘러보고 나간다. 어, 얼떨결에 <laughs> 도전과제를 달성을 했으니까 지금은 템들 납품하고 다른 날로 먹을 수 있는 도전과제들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먼저 아르프 근처의 세네카 북서부 지하철역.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모하비 황무지에서 챙겨온 납품용 템들을 납품해서 캡을 좀 벌고 수도 황무지에서 날로 해먹을 수 있는 도전과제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